이렇게 돌밭을 걷다 보면 느끼는 게요, 이제 뭐 절에 가보면 이제 개인 사찰이나 뭐 이런 데서는 보시를 많이 강조하죠. 아무래도 뭐 수입이 있어야 사찰 운영도 되고 하니까 보시를 많이 강조하는데, 큰 사찰 또는 이제 큰 스님들은 사실 종교인이라기보다 철학인들이죠. 철학가죠, 큰 스님들은. 근데 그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만 위로가 있었으면 포인트가 되는데, 이제 뭐 보시 이런 거보다 뭐 하면은 어떤 뭐 소원 이루어지는 방법이 뭘까요? 뭐 이런 거 저런 거 물으면 백팔 배를 강조합니다, 그분들이. 야, 멋지다 이거. 근데 누가 판 거구나 보고. 이게 백팔 배를 저도 해보진 않았는데, 이 백팔 배라는 걸 해보면 처음에는 사람들이 그래요. 온갖 잡생각들이 다 들고 별별 생각 다 들고, 그러다 이제 시간 좀 지나면은 자꾸 이게 횟수가 늘어나면서 그러면은 아무 생각이 안 든대요. 그러니까 멍해지는 것 같다고 그러네요. 뭐 이런 애도 멋있는데 아이, 깔끔하다 이거. 이게 맑아지거든요, 사람이. 머릿속에 모든 이제 잡념이나 생각 이런 것들을 싹 내려놓으면, 산에 올라가도 똑같지 않습니까? 올라가는 동안에 이제 너무 힘들어지면은 나중에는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막 올라가죠. 아무 생각 없이. 근데 돌밭도 그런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돌 한 점 해야지 하면서 걷고 희망을 갖고 하다가 이렇게 멍하게 걷다 보면은 이런저런 생각들이 많이 들어요. 그러다가 이제 그 시간도 좀 지나면 아무 생각도 안 나기 시작해요. 그냥 뭐 내가 돌을 찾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냥 걷는 거예요. 그냥 좀 시간 지나면.
그게 이 정신의 휴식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돌밭 나와보니까 그게 좋아요. 아마 그래서 제가 또 혼자 다니는 걸 좋아하나 봐요. 그 시간을, 그런 휴식을 즐기기 위해서. 이렇게 걷고 나면 멍해지면서 그 뭐 기분이 상쾌해진다? 그런 것도 시간 좀 지나면 그것마저도 사라져요. 그냥 멍해지는데 편안해요. 생각이나 마음이나. 또 빈손으로 돌밭을 나가도 뭐 아쉬운 것도 없고 그냥 편안합니다. 이제 집에 가서 그제서야 <laughs> 이제 현실 세상으로 다시 돌아간 거니까 그제서야 이제 승질이 나기 시작하죠. <laughs> 허탕 쳤다는 거에. 없는 시간 쪼개가지고 시간 들여 돈 들여 체력 써가며 이렇게 떠돌았는데 빈손으로 집에 왔다? 그러면은 그 순간은 승질이 나죠. <laughs> 그러니까 우리 같은 범인들은 뭐 어떤 뭐 깨우침을 얻으니 어쩌니 맨날 해봐야 말짱 도루묵이에요. 그죠? 왜 현실에서 살아가야 되니까 어쩔 수 없죠. 아, 요렇게 한 번씩 마음, 생각에 쉬는 시간을 갖는 거죠. 뭐 휴일 같을 때. 아, 제발 얘 하나만 좀 발견되라. 작은 걸로. 이 무식하게 큰 바위 덩어리들만 있으니. 아, 내가, 내가 찾던 거에 딱 원하는 크기에 깨진 데 없는 돌인데. 에휴, 문양이 참. 에휴. <laughs> 뭐 좀 보려면 이렇게 다 씨, 바위만 있고, 이, 이거 파내면 뭐 할 거예요, 이거. 이 큰 걸. 하, 다녀봐야죠, 계속. 얘는 그냥 한번 뿌려본 거고, 요놈 <laughs> 요거 요거 얘가 오늘 나의 희망이 되어줄까요?
에게! 에이, 그냥 끄트머리일 줄 알았는데 그게 다였네. 작은 돌이네요. 아, 이쪽은 모래밭이네요. 오, 이 자가밭에 어떻게 텐트 쳤나 했더니 여기 모래밭입니다. 차를 어디다 세우고 어디로 넘어오지? 여긴 차 세우고 다가오는 거리가 너무 머니까 제가 캠핑 자리로 추천하지는 않겠습니다. 자리 자체는 워낙에 좋은데 차 세우고 이 자리까지 들어오기가 쉽지 않아요. 크기는 좋은데 굳이 이런 돌을 영춘에 와서 얘를 취석을 해? 이런 애? 에이, 안 합니다. 아휴, 얘를 보고 물을 뿌렸는데 문양 특이점만 있으면 못생겨도 가져가 볼까 했더니 에이, 아니네요. 자, 얘가 진짜 사막의 오아시스 아니겠습니까? 요 물에 떠밀려 내려온 이거 하나 때문에 지금 요 자리에 그늘이 만들어졌어요. 이 넓은 밭에서 유일한 그늘입니다. 아이고, 이것도 뭐 어쩌자고 누가 파잡게 놨을까. 이렇게 딱 봐도 아니구만. 아, 이 유일한 그늘에서 잠시 쉬다가 나가겠습니다. 아우, 저 위에 봐야 멋있죠. 크기가 제법 큰데 얘는 파보겠습니다. 지금 오늘도 영춘 와서 허탕 칠 것 같은데 얘는 파보고 그림 나오면 짊어집니다. 오, 너무 커요. 내 발이랑 해도 내 발보다 커요.
앞이 배불뚝이라서 일단 그림이, 아, 숨차. 아, 굳이 메고 나갈, 이 큰 걸 메고 나갈 그림은 안 되네요. 이제는 허탕치기 싫어갖고 어느 정도 크기면은 한번 잡아보려는데 그림이 너무 너무 꽉 찼어요. 그죠? 너무 위로 올라갔어. 에이, 뒤는 뭐 이렇게 생겼냐. 아이, 물 아까워. 얘는 딱 봐도 생긴 게 못생겼을 것 같죠? 그림은 나오는데 파볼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. 요런 게 세필이 있어서 이게 요런 애들은 뒷면을 확인해 볼만 해요. 그냥 가로줄, 그냥 가로줄, 그게 다 끝. 아, 허탕치기 싫은데. 아, 또, 또 하나의 나무 그늘, 그늘도 아니에요. 거기라도 숨어 들어갔고 잠깐 쉬고 있습니다. 아, 허탕입니다 오늘. 영춘의 칼라호박석. 정원석은 아직은 있어요. 혼자 힘으로 메고 나가기 힘든 그런 정원석들은 아직 있습니다. 이 돌들을 싹 드러내면 그 밑에 있을 수 있겠죠, 작은 애들이. 하, 참 슬픕니다. 이틀 연속 꽝이라니. 이 더위에 이렇게 고생하는데. 돌 하나 하기가 참 힘듭니다. 그래도 이 영춘이란 곳은 아, 그 칼라호박석 그거 아직 있거든요. 큰 것들은. 그러니까 분무기 갖고 오셔서 감상하는, 가져가지 못하더라도 너무 커서 감상하는 그 재미라도 느끼고 싶으시다면 오실만 합니다. 근데 난 반드시 취석을 하겠다 그러면 권하지 않습니다. 뭐 이게 칼라호박석 말고 다른 걸로도 개인 취향석들이 있을 테니까 그러면 상관없죠. 네, 칼라호박석을 목표로 한다면 아닙니다. 여기는 없습니다. 더 이상은. 계속 햇빛에 있다가 요 조그만 나무, 이게 뭐 그림자 보이시죠? 이게 제 머리예요, 이게. <laughs> 그러니까 제대로 된 그늘도 아닌데, 아, 그래도 이게 어휴, 큰, 어, 큰 휴식이 됩니다. 그 정도로 오늘 뜨거워요, 날이. 아, 여러분 탐석 다니신 분들 항상 조심하시고요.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요 돌밭이 저 다리가 끝이거든요. 거기까지 조금만 더 보고 철수하겠습니다. 목소리에 힘이 빠져요. <laughs>